이 시간 주님 뜻대로 찬양하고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이곳에 임재하시고 주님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아멘. 이 시간은 영의 통로가 막히는 원인과 이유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우리가 가는 세계는 영적인 세계입니다. 하나님의 세계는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고 보이는 세계가 있습니다. 믿음의 세계는 보이는 것처럼 믿어야 영적인 체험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8절을 보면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이렇게 말씀하셔요. 보이는 것이 아니랍니다. 보이지 않는 것이니 이 말씀 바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영의 세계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복음 6장 63절을 보면 살리는 것은 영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살리는 것, 우리를 살리는 세계는 영의 세계라는 것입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요 육은 무익하니라. 육신의 생각은 우리 인생을 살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말이 영이요 생명이요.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를 살리는 영의 세계는 오늘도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영으로 오셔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를 추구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영의 통로가 열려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과의 소통이 아주 중요합니다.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는 기도하지 않고는 영의 통로가 열릴 수가 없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의 생각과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의 영을 충분히 흡수할 때에 영의 통로, 능력의 통로, 축복의 통로가 열리게 되는 영적인 원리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영의 통로, 분명히 영의 통로가 열리는 것을 저는 기도 중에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환상을 열어서 영안이 열려서 영의 통로가 확실하게 열리고 축복의 통로가 열린 것을 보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에, 믿음으로 반응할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영의 세계를 우리는 확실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이 시간 영의 통로가 막히는 이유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깨달아 보겠습니다. 첫째로 보면 영의 통로가 막히는 이유는 바로 죄 때문에 영의 통로가 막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66편 18절을 보면 내가 내 마음에 죄악을 품으면, 내가 내 마음에 죄악을 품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지 아니하면, 회개하는 마음을 갖지 아니하면 우리가 기도해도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지 않는다는 말씀과도 같습니다. 우리 마음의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지고 기도를 해도 응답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과 소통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버려야 됩니다. 우리의 모든 죄악을 씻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야 영의 통로가 열리게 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보면 영의 통로가 막히는 이유는 의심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바로 믿음으로 구하지 않고 두 마음을 품고 기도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5절로 7절의 말씀을 보면, 야고보서 1장 5절을 보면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분명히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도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마음을 품고 기도해봤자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하심을 믿고 기도해야 영의 통로가 열리고 축복의 통로가 열리고 우리의 문제가 해결됐다는 것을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가복음 11장 24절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기도한 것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거야. 이런 확신 있는 믿음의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하는 모든 소원의 열매를 맺히도록 역사해 주실 거라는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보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기 때문에 영의 통로가 막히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5절을 보면 또 너희가 기도할 때에 예식하는 자와 같이 되지 말라. 저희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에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기도하기를 좋아한대. 왜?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잘 보이기 위해서, 하나님을 기뻐하기 위해서 기도도 할 수 있고 봉사도 할 수 있고 충성도 할 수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마태복음 6장 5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런 사람들은 저희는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있을 때보다도 홀로 있을 때 기도하기를 좋아합니다. 영적인 사람은 하나님과 독대하며 하나님과 은밀하게 기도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육신적인 사람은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시며 저희는 이미 하나님의 상을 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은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기뻐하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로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마음이 멀어졌기 때문에 영의 통로가 막힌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사야 29장 13절의 말씀을 보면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주께서 가라사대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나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자에게는 영의 통로가 열릴 수가 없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입으로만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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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나, 입술로는 하나님을 존경하나 그 마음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중심을 보고 계십니다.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기도를 해도 영의 통로가 열리지 않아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어떤 장로님이 상담하러 오셨는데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믿음도 좋아 보이고 기도도 유창하게 잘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근데 그 집안에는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문제가 풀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왜 이렇게 장로님 가정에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가, 영적으로 기도를 깊이 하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영안을 열어 그 집의 모든 문제를 보여주셨습니다.
알고 보니까 장로님이 성령의 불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 집안의 우상의 문제, 가문의 저주가 떠나가지 않고 그 집안을 괴롭히고 있는 것을 저에게 깨닫도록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영안을 열어 환상을 보는데 흙더미 속에 검은 벌레가 너무나도 많이 들어있는 것을 보았고 우상의 저주, 조상의 저주가 떠나지 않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굉장히 끔찍한 상황을 제가 환상으로 보았습니다. 알고 보니 장로님의 어머니는 무당이었었습니다. 장로님의 어머니는 잡신을 섬기는 무당의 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집안은 성령의 불을 뜨겁게 받아야 됩니다. 기도로 혈통의 저주를 끊어버리고 정말 태워버릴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됩니다. 우리가 성령의 불을 뜨겁게 받지 않으면 어둠의 세력이 떠나가지 않는 것입니다. 성령의 뜨거운 불을 받아야 하늘문이 열리고 응답의 사인이 떨어지게 돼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일은 영적으로 풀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확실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오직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에게 영의 통로를 열어주시고 그 집안의 모든 문제, 가문의 저주, 우상의 저주, 집안의 모든 가난의 저주, 질병의 저주를 다 끊어버리도록 역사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성령의 불을 뜨겁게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목사님이 됐든 장로님이 됐든 집사님이 됐든 어떤 성도가 되었든지 간에 우리는 성령의 불을 뜨겁게 받고 기도할 때 우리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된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다섯 번째로 보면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영의 통로가 막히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믿음의 세계, 믿음의 법칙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의 세계는 우리가 바라는 것들을 실상으로 이 땅에 나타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는 고난과 연단을 통해서 우리 믿음의 사이즈를 넓혀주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이즈가 넓어져야 돼요. 믿지 못하면 하나님의 세계, 영적인 세계를 우리는 볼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서를 통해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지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나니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다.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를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늘의 영의 세계를 보여주시고 나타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세계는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와 보이는 물질의 세계가 있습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를 보이는 세계로 끌어당겨서 실상으로 우리가 직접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해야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서 11장 6절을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으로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늘의 통로, 하늘의 영적인 세계를 보여주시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할 때 하나님께서 반응하시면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영의 통로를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깊은 세계를 볼 수 있도록, 느낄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믿음으로 영의 통로를 열어 우리 인생을 풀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육신의 생각을 깰수록 영의 세계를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의 자아가 깨어져야 됩니다. 우리의 교만이 부서져야 돼요. 그래야 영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육의 사람이 아니라 영에 속한 사람이 되어야 하늘의 영의 통로가 확실하게 더 깊이 열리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육신의 모든 생각을 버리고 지울수록 하늘의 놀라운 영의 세계로 우리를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축복해 주십니다. 여섯 번째로 보면 인간관계 때문에 영의 통로가 막힙니다. 이런 사람들 많이 있을 것입니다. 용서하지 않는 마음은 기도에 방해가 되고 영의 통로가 열리지 않습니다. 마가복음 11장 25절을 보면 그렇기 때문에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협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용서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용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관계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나님도 기뻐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닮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곱 번째로 보면 기도의 자세와 방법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영의 통로가 막혀버립니다. 첫째로 보면 목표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목표 설정을 바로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온전한 뜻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 기준표를 맞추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 보면 일을 내 마음대로 처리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영의 통로가 막힙니다. 내 생각을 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쫓아 살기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영의 통로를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하나님의 뜻을 살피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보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에 영의 통로가 막히고 응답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쫓아 기도해야 응답의 사인이 빨리 떨어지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욕심을 버리고 내려놓고 비우고 겸손한 마음으로 오직 하나님만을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37편 4절을 보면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모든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이것은 바로 우리가 기도가 막히지 않고 하늘의 영의 통로를 열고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뜻을 쫓아 살기 위하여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의 세계를 나타내 주신다는 말씀과도 같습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고자 할 때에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여덟 번째로 보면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영의 통로가 열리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기도의 능력을 믿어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영의 통로, 능력의 통로, 축복의 통로가 열립니다. 영의 통로는 어떤 색깔일까요? 저는 기도했다가 하늘과 땅에 기둥이 세워진 것을 봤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하얀 구름 같은 그런 기름이 들어있는 것을 봤어요. 깨끗한 구름입니다. 영의 통로가 열려서 하늘의 거룩한 것, 하나님의 거룩한 속성을 보게 하시고 나타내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능력이 이 땅에 흘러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 영의 세계를 보여주시고 나타내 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오늘날도 일어나고 있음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적인 세계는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마치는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기도는 그렇기 때문에 능력의 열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의 세계를 확실하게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나는 안 된다, 나는 못한다, 나는 불행하다 이렇게 말을 하지 마세요. 그러면 우리 현실에서 그대로 불행한 사람이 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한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세계는 내가 말한 대로, 꿈꾼 대로, 믿음대로 되는 놀라운 역사인 것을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모든 것에 사도 바울과 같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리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고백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부어주시고 이 땅에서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펼쳐가도록 우리를 통해서 주의 일을 맡기셨습니다. 주께서 함께 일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얼마든지 기적의 주인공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하신 이유는 반드시 응답하여 주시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천군 천사를 동원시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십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그 역사가 분명히 일어나게 하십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여 영의 통로를 열고 능력받고 축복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음의 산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